네.
이어서 명장열전을 만나볼 차례인데요. 고려의 중흥군주로 불리는 8세 황제 현종과 3차에 걸친 거란과의 전쟁을 종식시킨 강감찬 장군의 이야기가 실렸군요.
네. 이번 명장열전 그 기사는 고려 8세 황제죠. 현종과 강감찬 등 그 거란전쟁의 영웅들에 대한 그 얘기입니다. 이 고려가 사실은 그 존재했을 그 시기에 만주 지역이라든지 이렇게 북방 쪽에 유목 민족들이 많이 일어났어요. 고려하고 이렇게 대립이 불가피한 그런 상황이었는데 그 첫 상대가 바로 거란이었어요.
네.
요나라라고 이제 하죠. 그 거란이 고려와 이제 무려 그 세 차례 26년간 전쟁을 치렀습니다. 그래서 이제 나라가 굉장히 피폐해지고 참 위기에 많이 처했는데 이때 그 현명한 군주와 충절을 바친 신하들이 상하가 이렇게 협의를 해가지고 난국을 극복을 하고 그 극복한 결과 이후 한 120년 정도의 태평성대를 누리는 그런 초석을 마련한 그런 스토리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
네. 그럼 먼저 현명한 군주, 현종 황제는 어떤 인물이었는지 말씀해 주세요.
네, 그 현종 황제가 참 사실은 적통이긴 한데 사생아로 태어났어요. 그리고 그 왕이 그 계승을 둘러싸고 암투가 막 벌어져서 막 죽음의 위협을 받기도 하고 이런 참 그 험난한 그런 과정을 거쳤거든요. 그런데 그렇게 이제 버림받은 왕손 취급을 받다가 결국은 이제 등극에 성공을 하죠. 그런데 이제 즉위 후에는 그 시련을 이제 밑거름을 삼아서 역량을 길러요. 그러니까 참 대단한 분이죠. 그리고 자신의 위치와 그 인생도 찾게 되고요. 그 후로는 이제 뭐 어떤 큰 사건이나 큰 어떤 실수 없이 나라를 잘 통치를 해가지고 이렇게 중흥기를 이끈 그런 현명한 군주입니다. 아주 총명했다고 그래요. 그리고 신중하고 참 배움에도 능했고, 그래서 그 국가 제도를 참 보완하고 정비도 하고 거란 전쟁이라고 하는 그 거의 한 세대 전쟁 아니에요? 30년이면. 그걸 잘 이겨내고 또 외교 정책도 참 실리적으로 잘 이렇게 저울질을 잘해서 그렇게 나라를 운영한 그런 큰 업적이 있는 것이죠.
네. 그 거란 전쟁의 명장으로는 강감찬 장군이 먼저 떠오르는데요. 다른 공신들에는 누가 있나요?
그렇죠. 이제 우리가 흔히 뭐 거란하고 전쟁 그러면 강감찬 장군이 먼저 떠오르기는 해요. 그런데 그 3차에 걸쳐서 전쟁을 했다고 그러잖아요. 그 3차에 각각 그 참 걸출한 그런 인물들이 사실은 있습니다. 1차 그 거란 침입 때는 강동 6주, 땅을 뺏긴 게 아니라 오히려 찾아왔어요. 강동 6주를 이렇게 얻은 서희 장군이 있고요. 그리고 2차 전쟁 시에는 참 분하게 우리 장수들이 참 많이 희생이 됐는데 그때 고려 무인들의 어떤 그 기개를, 우리는 죽지 않는다라고 하는 그런 기개를 참 용감하게 보여준 양규 장군 그리고 김숙흥 장군이 있습니다. 그리고 뭐니 뭐니 해도 이제 하이라이트는 3차죠. 전쟁에서 이제 최종적으로 이겼으니까.
3차 전쟁 그 귀주대첩이라고 하는데 그걸 승리로 이끈 강감찬 장군. 문화시 중에 뭐 상원수라고 불리는 아주 이렇게 높으신 분인데 이들은 이제 그 현종을 중심으로 이렇게 잘 단결을 해서 뜨거운 충의와 그 용맹으로 나라를 건진 공적이 참 지대한 분들이죠.
현종과 고려 무인들의 기계 덕분에 거란과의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었는데요. 그렇다면 고려와 거란 전쟁이 역사에 남긴 영향은 어떻게 정리할 수 있을까요?
네, 그 세 차례에 걸쳐서 이제 고려에 침입을 했다가 사실은 그 별로 소득이 없었잖아요. 이렇게 해서 거란과 그 고려와 또 그 남쪽의 송나라 이렇게 삼각 그 세력 균형이 유지가 이제 되는 거죠. 안정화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세력 균형이 공고해지면서 그 후에 이제 몽골이 나타나서 몽골 제국이 나타나서 그 판이 깨지기 전까지는 그게 정말로 잘 유지가 돼요. 평화체제가. 이렇게 본다고 하면은 강감찬 장군은 비단 어떤 그 한 나라를 건진 영웅이라기보다는 넓게 보면 동아시아의 그 평화 구도를 정착시킨 참 위대한 성웅이다. 이렇게 평가를 받을 만한 그런 분이죠.
네, 현종과 강감찬 장군, 풍전등화와 같이 위기에 처한 나라를 구한 명장 중에 명장이 아닐까 합니다.